과락당하니까 안 되지. 공부는 하시되 제가 중요하다고 하고 제가 문제 푸는 거 위주로 해서 말로 하는 거는 좀 잘 맞아야 돼요. 그죠? 말로 하는 건 좀 맞아야지. 간단한 계산 문제는 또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정도로 하자. 예, 한번 보시죠. 예. 가스, 유체, 유체의 기초 성질. 그 유체 정의가 있어요. 정의. 유체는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움직이기 때문에 뭐로 나누면 돼요. 일단 액체, 기체 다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고체를 제외한 액체, 기체를 합쳐서 유체라고 하는 것이지, 기본적으로. 근데 거기서 다시 분류, 그 밑에 보면은 압축성과 비압축성 유체로 하는데, 압축성 유체는 뭐예요? 압력을 가했을 때 밀도가 변하는 거. 즉, 꽉 누르면 눌려지는 거, 이런 거겠지. 그래서 압축성, 그래서 그거는 압축성은 눌리면 눌려진다. 눌렀을 때, 압력을 가해서 눌렀을 때 밀도가 변한다. 이런 부분은 이거를 기체 얘기해. 그래서 얘는 압축성 유체. 액체는 압력을 가해보니 그게 옆으로 삐져나갔지 그것이 밀도가 변하지는 않아요. 그게 안으로 쭈그러들지는 않아요. 액체는. 얘는 비압축성 유체. 예. 이렇게 크게 구분하면 될 것이다. 가끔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예. 간단히 하고 넘어간다고 완전 버리면 안 돼요. 예. 압축성 유체는 기체다. 압력을 가하면 밀도가 변한다. 밀도가 커지겠죠. 비압축성 유체는 액체인데 압력을 가해도 밀도가 변하지 않는다. 옆으로 뭐 형태는 변할지 몰라도 밀도가 변하는 건 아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두 번째가 이상유체. 그 다음에 비이상. 실제. 이상적인 거. 이상유체와 실제. 이상유체는 어떤 점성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이건 얘기한 거예요. 이상기체 방정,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거기서 말하는 이상기체. 그건 이상유체. 이상기체는 점성이 없어. 저 완전 탄성체를 전제한다고 그랬잖아. 완전 탄성체. 이상이에요, 이거. 정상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이상기체. 이게 점성이 없다. 완전 탄성이다. 이런 걸 했잖아요. 이거 이미 얘기한 거예요.
그 점성이 없으면 마찰 손실은 없어요. 우리가 가스는 덜하지만은 가스도 마찬가지죠. 마찰 손실을 감안해야죠. 특히 수계, 뭐 펌프 같은 데서 마찰 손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마찰 손실은 점성이 있기 때문에 마찰 손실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점성이 없는데 뭔 마찰이 돼. 그냥 쭉 흐르고 자유롭게 흘러가 버리겠지. 그래서 점성이 없다, 완전 탄성체다, 마찰 손실이 발생하지 않는다. 같은 맥락이라고. 그런 거를 이상기체, 이상유체. 그게 아닌 거, 점성 있는 거, 마찰 손실 있는 거, 완전 탄성체가 아닌 거, 이거를 실제 유체. 그 다음에 뉴턴 유체다, 비뉴턴이다. 뉴턴 유체는 뉴턴의 점성 법칙을 뉴턴 유체 아닌 거. 뉴턴 유체는 뉴턴의 점성 법칙을 만족하는 거, 거기에 따르는 거. 뉴턴의 점성 법칙 만족하는 거. 뉴턴의 점성 법칙은 뭐예요? 전단 응력 타우는 점성 계수 델타 Y 델타 U. 이 부분은 뭐예요? 델타 Y분의 이 부분을 속도 구배. 다 했던 거예요. 속도 구배, 이 부분을 점성 계수. 타우를 전단 응력. 즉 전단 응력은 유체의 흐름에서